난로와 구들이 접목이 안 되는 이유가 어떤 것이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보통 난로를 하는 분들이 실내에 벽난로를 설치하고 또 그 벽난로에서 연도로 나가는 그 폐열을 이용해 가지고 구들방과 같은 그런 그 전도 난방을 했으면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그 벽난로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주로 하는 것이고, 구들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구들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벽난로하고 구들하고 접목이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벽난로라는 것은 열 전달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열 복사 난방이 있고 열 전도 난방이 있고 대류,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벽난로는 공기 난방인 열 복사 난방이 주체가 되고, 구들은 한번 불 지품으로써 아랫목에 미장층을 축열해 가지고 오래 따숩게 되는 열 전도 난방인 것입니다. 그래서 열 복사 난방하고 열 전도 난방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접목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난로나 벽난로는 약한 불이라도 버닝 타임, 그러니까 고래 속에 벽난로 화실 속에서 장작이 얼마나 오래 타는가, 그런 것이 그 오래 탈수록 장점이지만은, 구들은 짧은 시간에 불 지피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궁에서 센 불로 해가지고 빠른 그 속도로 고래 속에 들어가 가지고 고래 속의 냉기와 습기를 밖으로 밀어내면서 빠른 배연으로 해가지고 짧은 시간에 많은 축열을 고열로서 축열하는 그런 그 난방 방법이기 때문에 서로 비교는 되지만은 접목이 잘 안 된다, 이렇게 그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벽난로를 보면은 이런 그 벽난로가 아주 고급 벽난로인데, 벽난로 이는 가격이 여기 보면은 1900만 원입니다. 1900만 원인데 저렴하게 해가지고 1450만 원 벽난로입니다. 뭐 이것도 1400만 원 벽난로고, 이것도 1470만 원 벽난로고, 이런 그 벽난로는 아주 고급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거실에 공기 난방을 할 때는 그냥 조잡스럽게 만드는 그 벽난로를 구입해가 사용하지 말고 돈이 좀 들더라도 이러한 그 좀 고급 벽난로를 사용하면은 그 장작도 아끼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벽난로가 가장 보통 그 싼 것이 한 400만 원, 이건 다 870만 원, 870만 원 그런 그 벽난로인 것입니다. 그리고 벽난로는 그 화실에서 불이 타면서 그 연기 배출이 위로 이렇게 빠지는 것이고, 구들은 아궁이 화실에서 불을 지피면은 그 땅속 고래를 통해 가지고 수평으로 해서 이렇게 굴뚝으로 빠지는 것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구들은 대충 보면은 이러한 구들을 놓는 사람들이 있는데, 첫째 그 무운구들 연구소에서 주장하는 좋은 구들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고 하면은 이 아궁의 그 화열이 그 아궁 밖으로 내치지 않고 이렇게 힘차게 들어가는 그런 스타일의 구들을 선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들을 놓을 때 고래 바닥을 일반적으로는 아궁에서 굴뚝 쪽으로 갈수록 점점 높게 이렇게 조성하는데, 무운구들 연구소에서는 아궁이 있는 아랫목에서 고래 바닥은 점점 점점 윗목으로 갈수록 오히려 낮게 해야 좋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랫목에서 불을 방 양쪽으로 펴가지고 웃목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래야 아랫목도 고루 넓게 따숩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아궁의 하열이 힘차게 쏜살같이 윗목으로 가야 되는 것이다.
그렇게 하려면은 구들장을 아랫목 아궁에서 웃목으로 갈수록 점점 이렇게 구들장은 높이 놔야 붉은 색깔인 화열이 윗목으로 깊이 빠르게 힘차게 들어가면서 고래 속에 냉기 습기가 고래 바닥에 깔아 있는 것을 밑으로 윗목으로 밀기 좋게 바닥은 낮게 구들장은 높게 이렇게 놔야 된다. 그래야 이런 그 아궁에서 화열이 방 윗목으로 쏜살같이 가가지고 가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면은 이 쏜살같이 간 그 화열을 웃목에서 방을 넓게 따숩게 하려면은 윗목에다가 주루뚝을 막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주루뚝을 이렇게 막고 보면은 아궁의 화열이 빠른 속도로 들어가면서 연도로 배출되지 않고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기 나와 가지고 배연로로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돌아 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구들방의 그 가장 단점이 윗목의 벽체 아래, 윗목의 방 양측과 윗목의 벽체 아래가 가장 냉습이 많이 스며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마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주루뚝을 막고 보면은 아궁의 화열이 깊이 들어가면서 빠른 속도로 넓게 화열이 확창되면서 넓힌 뒤에 배연로로 해가지고 가기 때문에 습기로 인해 가지고 아주 마르지는 않았지만은 따뜻한 것은 여기 따뜻한 것이나 여기 따뜻한 것이나 비슷한 것입니다. 이렇게 주루뚝을 막아야 되는 것이다. 그런 그 구들이 좋은 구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방 고래 속은 습기가 근 90% 이상입니다. 난로는 철판 화실에 습기가 거의 없다고 보지만은 구들이라는 것은 땅 속에 만들어지는 그 고래이기 때문에 고래 속의 전체가 냉기와 습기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불은 위로 오르고 물 습기는 밑으로 흐르고 그 중간에 이제 이렇게 기류가 이제 바람인데 이 고래 속의 냉기 습기를 빨리 배출해야만 압력이 해소되고 아궁의 화열이 고래 전체에 빠른 속도로 확창돼야 방이 따숩다. 그래서 냉기 습기를 빼는 그런 구조로 무운구들 연구소에서는 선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로는 위로 배연이 되지만은 구들은 연도는 수평으로 이래 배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난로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연통의 전체가 이용이 되지만은 구들은 연도가 땅으로 수평으로 묻어지기 때문에 수평으로 묻어지면은 열기는 위로 오르고 냉기는 밑으로 처지기 때문에 그 연통이나 연도의 구경이 절반 정도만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굴뚝이 200mm 같으면은 연도는 400mm를 해줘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연구하고 가르칩니다. 마지막에 구들은 수평으로 연도로 해가지고 배인이 되다가 수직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수직으로 올라가는 연기는 좀 따뜻하고 그런 연기입니다. 그러면 고래 속에 냉기 습기는 어디로 가느냐? 아까 지게 말하는 이 밑으로 좌침관으로, 이것도 굴뚝입니다. 좌침관으로 해가지고 배연이 되고, 온기와 연기는 위로 올라가고 냉기와 습기는 밑으로 배출되는 것이 맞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구들의 굴뚝은 이렇게 저기압이라도 또 설사 굴뚝이 낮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 배연의 그 속도가 빨라야만 구들은 좋다, 좋은 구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